문제 9번 보시면은 두 점 PQ가 있는데 P는 로그 5의 3이고 Q는 로그 5의 12네요. 선분 PQ를 m 대 1-m으로 내분한대요. 내분을 설마 까먹으시진 않으셨겠죠? 그죠? 그러면은 m이랑 1-m을 이렇게 더하는 거고 q랑 m이랑 짝꿍, p랑 1-m이랑 짝꿍이니까 m 로그 5의 12 더하기 1-m 곱하기 로그 5의 3, 이게 1이에요. 근데 분모가 1로 가네요. 그러면은 분자도 1로 가야겠죠? M으로 묶어주시면은 로그 5의 12 빼기 로그 5의 3 플러스 로그 5의 3, 이게 1, 즉 로그 5의 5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이제 하시면은 m 곱하기 로그 5의 4는 로그 5의 3을 이항시켜 주시면은 로그 5의 3분의 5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M을 4의 지수 자리에 써주시면은 결론으로 4의 m제곱은 3분의 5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따라서 답은 4번 3분의 5입니다. 감사합니다.